신 윷놀이 투!
이번 영상은 신규 추가된 할로윈 윷을 살펴보도록 하지. 먼저 알림 팝업을 열어서 할로윈 윷 배너를 클릭해봐. 할로윈 윷은 상점에서 다이아 오십 개로 구매할 수 있다네.
에헴.
보관함에서 할로윈 윷으로 바꿔서 사용할 수 있다네.
오호라.
우와, 깜짝이야.
오!
박쥐가 막 날아오는구나.
뭘 봐? 개, 뭘 봐? 좋아.
와, 이거 신경 좀 쓴 것 같은데.
칼. 에헴. 그렇지, 그렇지. 윷! 한 번 더 달성.
오, 윷을 던지면 웃음소리도 나는군.
유치다. 예? 뭐, 너무 쉽구만 이거.
이렇게 할로윈 윷을 한번 살펴봤는데 느낌이 어때?
이겼다.
영상을 봤으면 그냥 가지 말고 구독, 좋아요, 댓글 좀 달고 가게. 댓글에 닉네임은 꼭 적어야 할로윈 윷 보상을 받을 수 있다네.
유다흥.